도시 쇠퇴의 진정한 원인은 일자리. 도시가 쇠퇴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주민들이 떠나기 때문이 아니다. 또한 물리적으로 노후화되기 때문은 더더욱 아니다. 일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이다. 일자리가 늘어나 돈 벌 기회가 생기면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모여서 먹고 살 만해지면 건물 치장에도 신경을 쓰고 또 건물을 치장하면 장사도 잘 된다. 경제적 쇠퇴와 인구적 쇠퇴, 물리적 쇠퇴는 서로 맞물려 돌지만 그 시작점은 경제적 쇠퇴다. 경제적 쇠퇴가 인구적 쇠퇴와 물리적 쇠퇴를 유발한다는 점이 중요하다. 그러니 도시정책에서 외부의 인구를 유입하기 위해 대규모 아파트를 공급하는 정책은 전혀 유효하지 않다. 또한 도시의 매력도를 높이기 위해 오래된 건물을 업그레이드하는 노력 또한 헛수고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 거제시는 배를 만드는 도시이다. 26만 명 거제시 인구 중 조선업에 종사하는 인구가 8만 3천 명이다. 이들이 거제시 전체 근로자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80%를 넘는다. 대형 조선소의 불황으로 2016년 한 해만 1만 명이 넘는 근로자가 일자리를 잃었다. 하청업체까지 포함하면 3만 명에 달한다. 일자리가 줄어드니 사람들은 지갑을 닫았고 부동산도 꽁꽁 얼어붙었다. 중소도시가 경쟁력을 잃어가는 상황에서 대도시, 중소도시 간 고속교통수단의 개통은 중소도시에 치명타를 입히기도 한다. 컵에 빨대를 꽂고 음료수를 쪽 빨아들듯 철도와 도로 등의 고속교통망이 빨대로 작용해 대도시가 중소도시의 경제활동을 흡수해버리는 빨대 효과가 나타난 것이다. 이런 예로 동두천시는 2007년 경원선 개통으로 미군들의 여가활동 공간은 동두천이 아닌 이태원과 용산이 되어버렸다.
지방의 쇠퇴 방지 노력, 모든 것이 헛되도다. 1960년대 이후의 초고속 발전 시기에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경제의 파이를 키워나간다는 논리가 먹혔다. 대도시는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했고 국가 전체의 물질적 부가 커져갔다. 저성장과 고령화라는 메가트렌드가 우리 사회를 뒤덮고 있다. 저성장 사회에서는 파이 자체가 커지지 않는다. 대도시가 몫을 더 가져가면 중소도시의 몫이 줄어드는 제로섬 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지방 중소도시에서는 생활 편의시설들이 빠르게 붕괴되어 가고 있다. 저성장 기조가 만들어낸 인구의 유출은 민간과 공공 모두에서 각종 생활 서비스의 비용 상승을 가져왔다. 우리 사회의 변화를 이끄는 또 다른 메가트렌드 중 하나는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로봇으로 대변되는 4차 산업혁명이다. 4차 산업은 지방도시의 소멸을 앞당기는 부정적인 힘으로 작용할 것이다. 4차 산업혁명은 과거와는 성격이 다르다. 기존의 산업혁명은 인간이 이용하는 기계를 통한 것이었지만 4차 산업혁명은 인간을 대신하는 기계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경우 일자리 대체율이 낮은 창의적인 직종은 수도권이나 대도시에 집중되어 있다. 반면에 단순 노무직이나 서비스업 등 자동화로 사라지기 쉬운 직종들은 지방 중소도시에 상대적으로 많이 분포되어 있다.
그렇다면 4차 산업혁명이 지방 중소도시의 일자리를 더욱 빠르게 소멸시키리라는 예상이 자연스럽지 않겠는가. 저출산, 저성장, 4차 산업혁명이라는 메가트렌드로 지방 중소도시가 겪게 될 파산의 후폭풍은 너무나 크다. 이제는 쇠퇴의 충격을 어떻게 최소화할지 고민해야 할 단계다. 부세주, 지방산업단지. 일반적으로 제조업과 서비스업의 일자리는 서로 성격이 다르다. 제조업이 발전하면 서비스업 일자리가 창출되지만 서비스업이 발전한다고 제조업 일자리가 창출되지 않는다. 쉽게 말해 공장이 들어서서 일자리가 늘어나면 이발소, 목욕탕, 도서관이 늘어나지만 이발소, 목욕탕, 도서관이 늘어난다고 공장이 늘어나진 않는다는 것이다. 서비스업 중심의 도시재생에 한계가 있는 이유가 이것이다. 산업단지는 지방 중소도시에게 몇 안 되는 생존 전략이다. 그러나 기업 유치에 실패하면 재정 파탄이 올 수 있다. 그래서 묻지마 산업단지 개발의 끝에는 과잉 공급으로 인한 텅 빈 산업단지들이 기다리고 있다. 경제 한번 살려보자고 무분별하게 유치한 산업단지는 이처럼 지방 중소도시의 재정을 좀먹는 매물단지로 전락한다. 성공한 지역 축제 몇 개가 있다고 해서 지역 경제가 빠르게 활성화되지 않는다. 그 이유는 지방 중소도시에는 체류형 관광이 드물기 때문이다. 관광객이 늘었다고 하는 지역 또한 시내의 호텔과 콘도는 비어있는 경우가 허다하다. 성공적인 지역 축제가 매년 수백억 원의 직간접 효과를 창출하고 있지만 인구는 계속 떠난다. 무언가 이상하다. 이 유명한 지역을 사람들이 등지는 이유는 간단하다. 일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중소도시의 팽창은 재앙이다. 원도심 쇠퇴는 중소도시의 운명인가? 대도시에서의 원도심 도시재생 사업은 약발이 받는데 왜 지방 중소도시는 그렇지 않을까? 주변에 일거리가 있으면 재생이 성공할 가능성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영화제를 개최해도 전통 음식을 팔아도 영화 세트장을 복원해도 한때만 반짝할 뿐이다. 홍대거리, 서촌, 경리단길, 가로수길 등 서울의 hot place가 재생사업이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주변에 풍부한 일자리가 있으며 그런 일자리를 통해 소비력을 갖춘 사람들이 다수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대도시에서의 성공 사례는 주로 주거지 재생이 아닌 상업적 재생에 집중되어 있다. 원도심이 텅텅 비는 이유? 첫 번째, 외곽의 아파트 개발. 많은 중소도시에서 원도심 인구의 감소는 공통적으로 도시 외곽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 때문이다. 주택난을 해결하고 주택가격을 잡기 위해 도시 외곽의 아파트를 공급한다. 외곽 개발은 도시에서 인구가 팽창할 때 인프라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좋은 수단이다. 집값 상승도 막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 하지만 인구가 감소할 때는 얘기가 다르다. 그럴 때 외곽 개발은 원도심의 인구를 빠져나가게 하는 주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뿐이다.
원도심 침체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대형마트이다. 원도심을 북적이게 했던 전통시장의 활기는 1990년 중반 대형마트의 등장 이후 빠르게 사그라든다. 전통시장이 매력을 잃자 주변 주거지에 대한 선호도 급격히 감소했다. 공교롭게도 1990년대 초반부터 외곽에 건설된 대규모 공동주택과 맞물려 대형마트의 등장은 이렇게 원도심을 약화시켰다. 정부가 도심재생 사업을 위해 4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부어도 사업 효과가 없는 이유는 예산 사용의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원도심은 쇠퇴하고 주거지는 외곽으로 더욱 퍼져나갔다. 수도권이나 인근 대도시로 빠져나간 인구도 많다. 집들이 더 듬성듬성해지는데 마을의 전통시장이 어떻게 활성화될 수 있겠나? 하수도를 정비해도 사회적 기업을 지원해도 생태관광 사업을 해도 살아날 수 없는 마을이 부지기수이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정부의 재생사업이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도시의 인구가 더 이상 흩어지지 않게 막아야 한다. 이미 인프라가 갖추어진 곳에 투자가 집중되어야 하고 더 이상의 외곽 개발은 금지시켜야 한다. 그리고 도시의 중심지역으로 인구가 모여야 한다. 그것이 지방 중소도시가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향이다. 정부는 쇠퇴하는 모든 곳을 재생시킬 수 없다. 선별적 개입이 불가피하다. 지방도시의 마지막 비상구. 첫 번째, 현실을 직시하고 축소를 인정하자. 이제는 지방 중소도시가 인구 감소하고 쇠퇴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인구 감소에 대비해 도시의 공간구조 재편을 위한 도시기본계획을 짜야 한다. 줄어든 인구가 어떻게 함께 모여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 양적 발전이 아닌 질적 발전을 위한 변화를 모색해야 한다. 두 번째, 흩어지면 죽는다. 인구가 더욱 듬성해지고 있고 외곽 개발로 주거지가 팽창하고 있으며 원래의 도심은 텅텅 비어가고 있다. 이런 공간구조 변화는 지방 중소도시의 1인당 세출액을 빠르게 증가시켜왔다. 흩어진 인구와 산업을 모으지 않는다면 지방 중소도시들은 극심한 예산난을 겪게 될 것이다. 지금부터라도 지방 중소도시들은 토지의 압축적 이용을 심각하게 고민해야 한다. 우선 입지적정화계획 구역을 잡는다. 압축적 토지 이용을 어디다 할지 정하는 것이다. 두 번째, 입지적정화계획 구역 내에 이미 개발이 이루어진 곳인 시가화 구역을 확인한다. 세 번째, 시가화 구역을 중심으로 거주 기능을 집적시킬 거주유도구역을 잡는다. 마지막으로 거주유도구역 내에 대중교통의 결절점을 잡고 여기에 상업시설, 병원, 공공시설을 모으는 도시기능유도구역을 설정한다. 지정구역 내에 이런 기능들을 모으기 위해 세금, 재정, 금융상의 지원뿐만 아니라 재건축을 위한 용적률 완화 정책을 추진한다.
압축적 도시계획이 성공하기 위해 함께 병행해 나가야 할 정책은 도시 외곽의 공동주택 건설을 억제하는 것이다. 그리고 외곽 개발로 이익을 보는 건설업자에게 향후 발생할 원도심 쇠퇴의 치유 비용을 부담하도록 해서 도시 외곽 주거지 개발을 억제시킨다. 도심과 구도심을 연결하는 선형의 교통 시스템을 구축해 노선을 따라 인구가 집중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세 번째, 조그만 도시에 맞는 일자리 육성이 필요하다. 지방 중소도시에서 인구가 유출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일자리가 없다. 그래서 중소기업들은 기업 유치에 사활을 걸지만 순창처럼 고추장 공장에 100대나 투자액이 증가했지만 같은 기간 늘어난 일자리는 고작 10명에 불과했다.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는 반도체 기업으로서는 큰 규모의 시설 투자를 했지만 1년 동안 늘어난 반도체 고용인원은 고작 650명에 불과하다. 그리고 대부분의 수익은 지역에 다시 배분되지 않고 대도시의 본사로 흘러간다. 재주는 지방이 부리고 돈은 중앙이 먹는 상황이 발생한다. 따라서 지방 중소도시의 일자리 전략은 고용 효과에 집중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지역 주민을 고용할 가능성이 높은 중소기업들을 유치하거나 키워야 한다. 특히 마을 기업을 육성할 필요가 있다. 지역 주민이 각종 지역 자원을 활용한 수익 사업을 통해 공동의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소득 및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 공동체 이익을 효과적으로 실현할 수 있다. 쇠퇴 도시에서는 대규모 체인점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 대도시 중소도시 간의 빨대 효과처럼 대규모 체인점 소상공인 간에도 같은 효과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자본력을 앞세운 체인점은 쇠퇴도시의 토종기업들을 고사시킨다. 대기업 프랜차이즈가 특정 규모 이상에서 장사할 수 없도록 면적에 제한을 둔다. 소상공인을 보호하지 못하면 도시가 지속가능하지 않다. 우리 중소도시들도 미래를 계획하기 위해서는 대형마트와 체인점에 대한 규제를 적극적으로 고민해야 한다.